성경에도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태초에도 이 분노 화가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보니 아담이 이제 하와를 볼 때 하나님이 창조해 주셨을 때, 야, 이건 정말 너무 아름답고 신비롭고 정말 멋진, 정말 좋은 존재입니다 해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이런 고백을 이제 했잖아요. 그런데 뱀의 유혹으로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되고 선악과를 이제 아담에게도 줘서 먹고 났는데, 하나님이 이 아담에게 왜 그 선악과를 먹었는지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셨을 때 아담이 했던 대답이 하나님이 지으셔서 나에게 주신 그 여자 하와 때문에 내가 이걸 먹게 되었다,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하와의 이 가득한 분노를 <laughs> 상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내 남편이라고 있는 이 아담이 하와 탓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속이 얼마나 끓었을까, 그 분노가 얼마나 치밀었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요즘에 맞고 사는 남편들이 있대요. 예전에 비해서는, 예전엔 참 그런 일들이 가정 안에서의 폭력이나 이런 게 남자들 위주로 많이 된 면이 있는데, 측면이 있는데, 요즘에는 맞고 사는 남자들도 꽤 있다 그래요. 그럼 언제 이 사람들이, 남자들이 맞냐? 자기는 잘 모를 수 있는데 잘 때 그렇게 때린대요. <laughs> 그래서 자고 여기 남성분들 중에 자고 일어나는데 유독 뻐근하고 좀 뭔가 힘들다 그러면 요즘에 이제 만성 피로가 아니라 밤에 맞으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때 항상 이렇게 조심하고 <laughs> 주무셔야 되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요. 이렇게 분노가 우리 안에 참 많은데요. 이 분노가 아담과 하와의 특별히 내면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담의 자녀들인 가인과 아벨에도 표출되게 되었죠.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의 예물, 아벨의 제물과 아벨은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셨는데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를 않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창세기 4장 5절 한번 볼까요? 말씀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새번역 성경은 가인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지 않으셨다. 그래서 가인은 몹시 화가 나서 얼굴빛이 달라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내게 무슨 죄와 허물이 있는지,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찾아서 그걸 개선하면 될 일이지, 하나님 앞에서 그게 화낼 일일까? 인간의 죄가 어떻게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왜 하나님 앞에 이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는지 모르겠어요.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어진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제사의 내용이 갑자기 이 형제와의 관계의 불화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아니, 제사를 잘못 드렸으면 하나님 앞에 무엇을 내가 고쳐야 될 것인가 생각해서 그거 개선하면 될 일이지 왜 제사를 잘 드린 아벨을 죽이려고 하냐고요. 자, 우리가 마귀가 이런 짓을 하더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틀어놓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 보는 것, 이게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인데 이게 불편해진다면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게 결국 어디로 불똥이 튀냐면 여러분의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불똥이 튈 수 있어요. 가인이 보여준 태도가 그래요. 하나님 앞에 가졌던 이 분노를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그걸 표출하고 표현하게 되는 이 엉뚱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당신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교제 중에 하나가 찬송을 받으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의 시간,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에 맞춰 살아가는 삶, 이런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벌어진다, 멀어진다, 사이가 벌어지고 멀어진다 그러면 결국 이웃과의 관계도 깨지는 겁니다. 다시 거꾸로 정리해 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웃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나 가까이 있는 직장 동료나 성도들이나 혹은 여러 사람이 좀 불편해요. 관계가 안 좋아졌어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한테 뭘 잘못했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개선해야 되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것보다 근본적으로 더 먼저 생각해야 될 일은 혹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못 맺은 것은 없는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행동을 하거나 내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온전히 모시고 살아가지 않는지 이걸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야 우리가 이루어지는 여호와 샬롬, 이 평강이라는 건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온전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면 우리의 마음에 주어지는 이 평안의 상태가 이웃과의 관계도 달라지는 거예요. 둘로 나누어진 것을 하나 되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들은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예수님이 팔복에서 말씀하신 화평케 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바울의 서신에 보니까 우리에게 직분이 있어요. 뭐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여러 가지 직분이 있는데 거기서 서신에서 말씀하고 있는 직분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모든 직분보다 더 중요한 직분 중에 하나는 우리가 관계를 온전히 맺고 관계를 잘 이어주는 존재. 그러면 오늘 영아부, 유아부, 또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이 감당하셔야 될 사명은 무엇인가 보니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하나님과 그 아이들 사이를 잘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야 그걸 잘 소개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의 나라, 내가 사랑하는 주님을 그 아이들에게 말로 뭐 얼마나 전달할 수 있겠어요. 그 아이들이 아직 어떤 지적인 수준이나 이런 게 성장하지 않은 아이들이니 그냥 표정으로, 말로, 그냥 뭐 행동으로, 여러 가지 뭐 찬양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참 그렇더라고요. 애들이 영적인 존재잖아요. 이 아이들도. 그래서 선생님들의 얼굴과 표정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의 이 표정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다면 그 아이들이, 요즘에 우리 지난번에도 보니까요, 우리 유아 유치부나 우리 아동들 중에 특별 새벽 기도회 이런 거 하면 엄마 아빠를 데리고 나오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엄마 아빠한테 나 새벽 기도 가야 된다고 그래서 데려오는 그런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는 참 놀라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새벽 기도 때인가요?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아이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더 잘 응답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보기도자 세우는 거 중요한데 여러분들의 중보기도자를 내일이나 모레 유아 유치부 아이들에게 요청을 하셔도 돼요. 내 기도 좀 해달라고. 왜냐, 하나님이 어린 아이의 마음을 귀히 여기시고 주님께서, 예수님도 어린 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걸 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분노를 크게 본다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성전에서 이제 환전하고 동물을 팔고 이런 사람들을 막 예수님이 그 상을 뒤엎으셨어요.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그럼 막 분노하셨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상 엎고 막 화를 내셨어요. 또 언제 화를 내셨냐면 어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려오면서 우리 아이를 좀 축복해주고 안수해주세요 이러는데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애들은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애들 오지 말라는 거예요. 당시 시대가 그렇습니다. 아이들과 여자는 5,000명 오병이어의 기적에 들지 않습니다. 숫자에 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와 그 여성은 그만큼 존중받지 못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그렇게 오니까 아, 뭐 예수님께 굳이 애를 데리고 오고 막 이래. 그 당시의 문화를 예수님이 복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아이들을 보면서 아, 내게 오는 걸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자가 가는 거고 이런 사람들의 나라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도 예수님이 좀 화를 내셨어요.
우리 아이들 그러니까 더 많이 축복하고 얼마나 귀한 아이들입니까? 이 아이들이 정말 예수의 사람으로 잘 세워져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더 밝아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분노가 예수님께도 있고요, 또 우리들에게도 있어요. 근데 오늘 모세에게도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를 이렇게 그 분노의 사람으로 표현하기는 조금 애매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약간 상충된 성경의 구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2장의 말씀을 볼까요? 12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는 온유함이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모세가 구스 여자, 에디오피아 여자를 취한 것으로 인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쭉 상황을 보니까 이 구스 여인을 취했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비방했다기보다는 그 다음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모세와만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냐라고 하면서 모세의 영적인 권위에 도전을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내용의 이 뉘앙스로 모세를 비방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어찌됐건 모세를 비방한다고 하는 건 이 민수기나 뭐 출애굽기나 이런 상황들을 쭉 본다면 하나님께 대한 도전으로 나와 있습니다. 모세에게 와서 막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께 대한 불평과 원망, 불만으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당하지 않다는 거지요. 이렇게 지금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이. 그런데 그 비방 속에 모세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비난을 받으면 어때요? 막 변명하고 그걸 어떻게 다 해결하고 싶고 오해를 풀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는 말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은혜가 떨어지면 말이 많아져요. 말만 많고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신중히 생각하거나 배려하지 않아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하는 말씀이 요한 서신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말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눈빛으로, 표정으로, 태도로 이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온유함을 생각해 볼 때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간다면 예수님이 화를 내시는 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거룩을 훼손할 때 예수님이 화를 내신 것이지 감정적으로 기분이 나쁘다고 화를 내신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의 이 분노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무언가 잘못된 일, 불의를 보면서 화를 낼 수 있잖아요. 그런데 화를 낸다고 해서 그 화를 내는 표현법이 하나님의 뜻에 맞느냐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화를 낼 때 감정적으로 화를 내면서 상대방을 뭔가 개선하려고 하는 그 정도의 관계가 아니라 상대방을 정말 인격적으로 모독한다거나 관계를 완전히 깨버리는 경우도 적지 않게 봅니다. 에베소서의 이 말씀에 보면 분을 내어도, 4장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을 내도 죄를 짓지 말라는 건 뭐예요? 죄를 짓는다는 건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뜨리고 이웃과의 관계도 깨뜨리는 일, 나 중심적인 삶이 결국 죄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믿지 않는 것, 이게 불순종하는 게 죄니까 화를 낼 수는 있지만 그 화가 정당하고 표현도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녀가 뭐 잘못했어요. 일하는 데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직장에서 막 제대로 일도 안 하면서 사장이나 윗사람이 뭐 화를 냈어요. 그런데 아, 우리 사장은 승질이 나빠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아, 우리 하나님은 왜 이렇게 화를 내셔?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죄와 악에 대해서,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분노하시는데 그거를 하나님의 잘못된 성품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의 징계와 매를 맞을 때가 있어요. 이건 하나님의 정당한 분노라고 할 수 있고, 우리도 잘못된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화를 낼 수는 있지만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렇게 말씀해요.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건 그 마음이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잘 다듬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온유한 자가 시편에도 나와 있고 팔복에도 나와 있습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팔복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적극적인 사람들이 더 많은 땅을 차지하고 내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울 것이다, 이런 적극적인 신앙에 대한 마음들을 많이 갖습니다. 그것도 일정 부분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여호수아 말씀 같이 새벽마다 나누고 있는데, 일곱 지파는 가나안을 점령할 때 막 민기적거려요. 주저해요. 그런데 야, 빨리 가서 세 사람씩 각 지파마다 세워가지고 빨리 정탐하고 지도 그리고 제비 뽑아서 빨리 나누자. 여호수아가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그냥 너무나 많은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적극적인 신앙도 필요하지만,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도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게 뭡니까? 길게 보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내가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적극적인 여러 가지 면도 있지만, 시편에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그리고 우리의 쓸데없는 분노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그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분노할 때 이 감정적인 것 때문에 관계도 깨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후회하지요. 하, 화내지 말걸. 그런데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가 나는 상황을 조금 피하는 지혜도 필요하겠더라고요. 이거 화날 것 같아. 그러면 그 자리를 피하시는 것도 지혜로워요. 어떤 경우는 그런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화를 내고 싶어. 누가 한번 건드리기만 해줘. 그러면 내가 화를 낼 테니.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가 하나 이 집에, 회사에서 막 뭔가 짜증나는 일이 있고 막 힘든 일이 있어. 그럼 집에 올 때 자기도 모르게 의식 중에 화를 낼 준비가 아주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뭐 배우자가 자녀가 됐건 누가 됐건 뭔가 감정을 건드리는 일, 뭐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요. 평소에도 그랬던 건데 그날만큼 유독 화를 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화를 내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의지를, 웨슬리 목사님이 또 강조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선한 순수한 의도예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정말 잘 준비되고 훈련되어야, 에베소서의 말씀에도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말씀합니다. 분노로 틈을 탈 때가 많아요. 마귀가 분노로 틈을 타면 그 다음 뒷감당이 안 돼요. 이게 부메랑이 돼가지고 오늘 말씀의 제목도 분노의 부메랑이라고 했는데요. 거룩한 분노는 그게 부메랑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감정적인 쓸데없는 분노는 결국 우리를 해친다는 거예요. 나만 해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해쳐요. 다른 사람의 마음에도 상처를 주고 관계를 깨뜨려 버려요. 그러니 너무 분노를 통해서 마귀가 틈을 타게 되는 일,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분노로 인한 혹은 관계가 깨어진 걸 풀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풀어야지, 빨리 풀지 않으면 사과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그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이게 어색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 야, 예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뭔가 화해를 해야 될 일이 생각나거든 빨리 가서 화해하고 용서 구하고 그리고 와, 용서하고 와. 우리가 그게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건 노력하는 겁니다. 이걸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화를 안 낸다고 하지만 그 화를 이렇게 격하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여러분 만약에 집에 갔는데 아내나 혹은 남편이나 자식이나 누구하고 말 안 해요. 그냥 교회에서도 누구에게 화난 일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 상대 안 해요. 그럼 이건 지혜로운 걸까요? 이게 화를 내서 표현하는 것과 화를 내지 않지만 표현하진 않지만 오히려 그것이 더 비인격적인 대우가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침묵으로 사람을 마음 아프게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건 어떻게든 상대방은 느끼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십자가에서 이 일을 예수님이 다 이뤄주셨어요. 어떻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고 우리도 그 자리에서 십자가에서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생명을 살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여기 보니까 그럴만하단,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모세를 하나님이 이 분노 때문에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하셨다. 그러니까 모세가 왜 가나안에 못 들어갔을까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구절이 오늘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가데스의 다툼과 므리바 물이라고 하는 게 이제 20장의 이제 앞부분의 설명 아닙니까? 성경에 보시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날 불평이에요. 물 없다고 불평이고 먹을 것 없다고 불평이고 모세에게 막 도전을 하지 않나, 뭐 엉뚱한 짓 하지 않나, 이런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누적이 되니까 모세도 참을 만큼, 모세는 온유함이 어떤 사람보다 더 컸던 사람인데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그건 뭡니까? 여기에 모세가 11절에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이렇게 또 10절은 뭐라 그러냐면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물을 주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주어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내가 주어가 바뀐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실수 때문에 결국 모세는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되는데, 저는 이 측면을 이렇게도 좀 이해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약간 일벌백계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언가 잘못하면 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예지요. 모세조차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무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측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실수 한 번 했다고 막 큰 징계를 내리시고, 모세는 그렇게 하시지 않을 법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이 분노는 정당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그렇게 깐죽깐죽 대니까 모세도 참을 만큼 참아서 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한테 이래야 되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분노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조카 롯이요, 자기 땅 차지하는 문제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투는데 목자들이 먼저 다퉜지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너 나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너 나 때문에 복 받은 거야. 그러니 내가 이런 땅을 선택할 테니 넌 나머지 땅에 선택을 하면 좋겠다라고 말해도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기회를 줍니다. 너 선택해. 그래서 좋은 땅, 그런 땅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게 결국 망하는 길이 돼요. 하나님 앞에 이 온유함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분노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더 품는 거예요. 제가 어느 분에게 그런 간증을 들었어요. 예전에 꽤 됐는데요. 자녀가 미국에 이제 유학을 가야 되고 비자를 신청하러 가는데 그 비자 신청할 때 꽤 오래전 일이라 새벽 3, 4시에 나가셨대요. 그 줄을 서 있는데, 줄을 쫙 서 있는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맨 앞에 와가지고 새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나요. 새벽부터 와서 줄을 쫙 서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한 사람이 와가지고 그 앞에 딱 서니까 이 화가 너무 나는 거죠. 그런데 같이 갔던 자녀와 함께 그 마음을 잘 추스렸어요. 아, 그냥 놔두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사람이 영사가 인터뷰를 하는데 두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를 하더래요. 근데 이 사람이 먼저 들어가고 새치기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이 영사와 쭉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를 나누는 게 옆에 두 번째로 가 있는데 다 들리는 거예요. 그 질문이 다 들리게 된 상황이 됐어요. 문제가 다 들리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준비해가지고 그 영사와 대화를 나눠서 재미난 건 그 사람은 떨어지고 <laughs> 지금 가셨던 분은 됐어요. 순식간에 됐어요. 그 영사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일 수 있겠다. 우리가 남들의 뭐 불의를 보고 뭐 보면 막 못 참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불의를 못 참을 때 여러분 안에 죄나 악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내가 막 분노하면서 결국 내 안에 더러움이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지. 나는 옳고 나는 뭐 정의롭다 얘기하지만 그 정의롭고 옳다고 하는 것이 비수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찌르기도 하고 스스로 나를 찌르기도 해요. 그건 불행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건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내가 죽는 거거든요. 모세가 이후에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데도요, 하나님 앞에 뭐 토달지 않아요. 그냥 가나안 앞에서 자기의 생을 마감해요. 아, 내 몫은 여기까지구나. 이게 진짜 믿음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기까지라고 말씀하실 때도 순종하는 양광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을 확정하고 내 삶을 이렇게 여기면 어떨까요? 내가 사람을 축복하는 사람이고 내가 복을 전하고 화평을 전하는 사람이지 내 이 분노 때문에 나도 더러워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 주는 인생 살지 않겠다. 그 자리가, 이 내 마음의 자리가 더러움으로 그렇게 망칠 수 없는 인생이다. 선언하시라고요. 그러니까 축복하는 거예요. 옆 사람에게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다짐해 주세요. 제가 끊임없이 축복하겠습니다. 한번 결단하고 다짐하고 전해보세요. 예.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에도 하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의 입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입술로 사람을 저주하고 그러겠느냐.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격려하는 것만으로도 짧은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유아부, 유치부 아이들 뭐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지적하고 가르칠 수도 있어요. 근데 더 많이 아주 비교도 안 될 만큼 해야 되는 건 축복하고 격려하고 사랑하는 일 아니겠어요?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제가 우리 수요일 날 정지선 전사님이 설교하셨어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이 강단에 올라오셔서 설교하신 건 처음이에요. 근데 저도 굉장히 은혜 받고, 여러분 수요예배 설교를 안 들어보신 분은 꼭 들어보세요. 예, 꼭 들어보셔서 우리 정지선 전사님 좋은 여자 목회자 전밀라 목사님과 같은 그런 훌륭한 목사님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는데, 제가 그래서 우연히 그때 저 위에 사무실에 올라갔어요. 잠깐. 제가 이제 심심하면 이렇게 돌아다녀요. 뭐 관심 없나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갔더니 뭐 초코파이도 있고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만큼 가져오면서 전사님이랑 이 대화를 나눈 중에 딱 보니까 그 옆에 케이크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케이크는 무슨 케이크예요? 그랬더니 우리 정지선 전사님 처음 설교한다고 우리 김민숙 부장님이 케이크를 보내셨대요. 이야, 오늘 우리가 말씀을 민수기를 읽거든요. 근데 민수기가 케이크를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제가 야, 이거 정말 멋있다, 너무 멋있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베다니에서 처음 설교할 때도 못 받아본 케이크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케이크예요. 전 너무 마음이 좋았어요. 우리 전도사님 처음 설교한다고 이렇게 주의 종 격려하고 사랑하는 마음 나누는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인생이다. 누군가의 인생을 더 복되게 만들어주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 삶이 분노를 잠재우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면서 내 안에 있는 분노가 작아져요. 그리고 우리가 알게 되죠. 그 사랑을 받을 때건 전할 때건, 야, 내 인생이 얼마나 부질없는 인생인가, 얼마나 작은 인생인가. 여러분 화내고 그 다음에 야, 나 화 잘 냈어, 아 정말 나는 화를 통해서 정말 멋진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화낸 거 다 후회해요. 아, 말하지 말걸, 아, 그러지 말걸, 다 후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마음을 십자가 앞에 가져가서 주님이 언제 화를 내셨는지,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뭔지 이거 품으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다 되돌아옵니다. 여러분, 다 되돌아온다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분노가 예수님이 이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하면 다 잠잠해지지 않습니까? 우리 분노도 잠재워 달라고. 주님, 이 분노가 사랑으로, 이 분노가 용서로, 이 분노가 잠잠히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바뀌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걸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도낀 객긴이에요. 주님 앞에 끊임없이 나가지 않으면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의 생명이 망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밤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고 다시 그리스도로 살아서 이제 분노의 부메랑을 던지는 자들이 아니라 사랑과 축복, 주님이 온유함을 말씀하셨잖아요. 온유함으로 다듬어진 인격과 성품으로 많은 생명을 살리는 우리 양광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